준비는 됐나, 여행자여?
장난해요? 빨리 가자고요.
진짜 리리안의 돈미새.
아, 화요일 입금 감사합니다. 이런 기회 놓칠 수 없지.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 리리 픽만으로 콜을 했다?
5, 4, 3, 2, 1.
놓칠 수 없지. 미션도 아니고.
전투를 시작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laughs> 멋진데? 아, 난 탐험이 좋더라.
난 탐험이 좋더라.
마침 필요했네, 친구.
우와!
우선 제압!
아, 곰탱이가 다 먹어, 힐.
마침 필요했네, 친구.
일부러 맞아서 쿨 돌리고.
회복됐다.
저기 꽃이에요.
저기 꽃이에요. 와, 이래가지고 피 언제 채우냐?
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럼 증명해봐라. 신단을 점령해라.
체온으로 데핀 차다. 죽어라.
신단을 점령해라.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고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
물론이죠.
물론이죠.
한 명 보내고
오케이.
저한테 맡기시라고요. 징그러.
치유됐다.
있잖아. 특성을 선택하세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마음에 들어요. 진짜 멋지다.
호잇.
치유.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깔끔하게 처치.
아, 난 탐험이 좋다.
난 탐험이 좋더라. 뭐가 좋아?
회복됐다.
약 팔지 마세요.
야, 이거나 먹어라.
안 하다가 이거 하면 속 터질 것 같구만.
치유 고맙다.
와, 저기 꽃이에요.
꽃이에요. 아.
회복됐다.
좋았어.
뭐 이 판 이기면 단판 놀이야.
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
진짜 진짜 멋졌어요.
아, 훌리건 진짜. 자강 9천이네.
특성을 선택하세요.
특성을 선택하세요. 몸에 좋은 차.
이거나 먹어라.
대체 뭘 넣었길래 몸에 좋을까요?
계속 그렇게 치유해.
그렇게? 그렇게 몸에 좋은 이유가 뭘까요?
재밌겠는데요?
계속 그렇게 치유해.
와!
그이의 힘은 네가 차지할 것이 못된다.
수룡 찍으면 1,000원 추가? 수룡각?
회복됐다.
회복됐다. 물론이죠.
자,
안돼! 개구려! 개구리야.
야, 이다.
저것도 못 살려. 아, 리리정화를 누가 가요? 구데기 정화. 아무도 안 가는 그거.
계속 그렇게 치유해.
저기 저거 뭐죠?
어머, 저기 서포터?
이상하다.
레오릭이 쓰러지지 않아.
마침 필요했네, 친구.
오케이.
뭔데요?
내 남편은 죽었지만 그의 힘은 아직
엔니님 안녕하세요.
거기 괜찮아?
건재하다. 신단을 점령하고 그 힘을 사용해라.
불 붙었다고요?
사거리가 너무 짧아, 리리정화.
네네.
사거리 고자. 고자라니. 고자라니.
특성을 선택하세요.
유여 와가테 기오 구라에.
태양과 달의 힘을 차지해라. 이 저주받을 세계에 종지부를 찍어라.
아주 뻗어버렸네. 나요.
와,
좋았어.
대단한. 회복됐다.
레오릭 나온다.
안 무서워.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아, 유여 와가테 기오
돈미새색.
내고
구라에. 꼭 수령 찍고 꼭 실화냐? 훌리건이나 되나?
요새를 파괴했어요.
치유 고맙다.
호잇 이거리고.
정말 고맙네, 의사야.
와,
치유되었다.
아, 와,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개뻘 오졌다. 저거 분명히 레오릭 노리고 쏜 건데.
한꺼번에 두 명을. 재밌겠는데요?
고맙네.
무자비.
아,
의무관, 이거 고맙네.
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유여 와가테 기오쿠라에. 안돼, 살아라, 살아라. 오, 아,
뭔데요? 한꺼번에 두 명을.
눈이
오, 와, 말표 개불쌍해.
세 명째.
와, <laughs> 연계. 한조 갈레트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어요.
진짜 진짜 멋졌어요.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다.
근데요. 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바로 이거야.
아이고 디아블로 지옥 발구르기 개꿀이네.
그 힘은 더는 너의 것이 아니다.
거의 패시브 셔틀이네. 루나라급인데?
회복됐다.
도망가요 어서.
바로 이거야.
타격감은 없지만 피격감은 개쩌는 게임이 있다?
치유되었다.
저기 꽃이에요.
치유되었다.
무여 와가테키오 프라에.
호흡이 잘 맞는.
아?
한꺼번에 두 명을?
아! 와, 말퓨리온. 와.
세 명째 특성을 선택하세요.
야루나!
뚜뚜루뚜루.
쭈!
회복됐다.
빠른 발.
죽여.
호다다다다다.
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
이게 너프된 리리.
차지할 준비를 해라.
배운 거다. 있잖아요.
당신이 너프된 릴입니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
호다다다다.
치유 고맙다.
아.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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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ing. 호다다.
아, 나 탐험.
빠른 발 kiting.
용기사가 되어 내 가족의 복수를 해다오.
치유됐다.
한 명 보내고. 어이, 거기 괜찮아?
돌진사인 W건.
야,
컷, 컷. 일부러 맞아주고.
재밌겠는데요?
재밌겠는데요?
아, 정말 고맙네, 의사 양반.
뛰어! 와가테키오 프라에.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저한테 맡기시라고요.
빠른 발, 빠른 발.
자세 좋은데요?
뭐야? 야루나.
잘 가라, 요새야.
저들도 내가 받은 고통을 느끼리라.
잘 가라, 요새야. 레오릭이 내 생기를 흡수한다. 뛰어 와가테 기어 불어해.
자세 좋은데요?
회복됐다. 깔끔하게 처치했군.
저기 꽃이에요.
아.
풍의 영웅!
고맙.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빠른 발, 빠른 발. 빠르게, 빠르게. 빠른 발.
한꺼번에 두 명을.
필요하냐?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마침 필요했네, 친구.
특성을 선택하세요.
운무사, 운무사, 운무사.
자, 간다. 아,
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다.
아!
이젠 아니야.
찍! 괜찮아, 나랑 할 땐 21death 했어. 이 사람 나랑 할 땐 21death 했어. 와, 시마다 형제 보소. 유쾌하네.
네네.
네네.
야, 이거나 먹어라.
내가 바로 그 뭐지?
신단 안엔 힘이 모이고 그 힘을 거머쥐고 새로운 용기사가 되어라.
새, 그 이번에 나온 거 뭐지? 우여 와가 데키오크라에
한꺼번에 두 명을?
새 키로다. 세 키로 릴이다. 내가 바로 세 키로 릴. 아, 너무 아프고. 음무사.
알겠어요.
아,
한 명 보내고.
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으리라.
음무사.
한꺼번에 두 명을.
한꺼번에 두 명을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아, 훌리건이랑 해야 돼? 아, 리리 많이 하세요. 리리 많이들 하세요. 많이 해. 난 안 쓸랑게. 많이 해.